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기초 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2022년 8월 23일 오전 10시 현재 전일 대비 약 -1.41% 하락한 83만 9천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7월 25일 대비 약 1.21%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8월 24일 100만 2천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월 28일 68만 5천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8월 24일 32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8월 23일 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11.20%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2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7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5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8월 1일 가장 많은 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7월 25일 가장 많은 7,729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0.56%에서 약 10.77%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2월 23일 약 11.24%, 최저 지분율은 2022년 4월 27일 약 10.3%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원이며
2016년 2,946억 대비 약 432.21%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5,373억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304억 대비 약 1,866.15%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34.27%입니다.
순이익은 약 3,935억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1,768억 대비 약 322.59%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25.1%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51.72배이며 지난 2016년 마이너스 56.5배에 비해 약 368.52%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1.96배이며 지난 2016년 2.45배에 비해 약 388.87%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4.94%, ROE는 7.89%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시가총액은 59조 7,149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4위, 코스피 종목 기준 4위, 기초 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5,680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33위, 코스피 종목 기준 216위, 기초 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5,373억 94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0위, 코스피 종목 기준 86위, 기초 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순이익은 3,935억 8,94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4위, 코스피 종목 기준 89위, 기초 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해 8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하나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20만 원을 제시하였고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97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08만 1,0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105만 원에서 112만 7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87만 5천 원에서 83만 9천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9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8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